안녕하세요. 엄마약방의 형고은 약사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엄마약방이 함께합니다. 자, 임팩타민에서요 신상품이 나와 있습니다. 신상품 나온 거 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신상이 나온 기념으로 다양한 임팩타민 누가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팩타민은요 고함량 비타민 B군 제품입니다. 고함량 비타민 B군, 비타민 B는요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대사를 해서요 에너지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세포 분열이라든지 세포의 기능 유지, DNA 합성, 신경전달 물질 등을 만드는 데 도움이 돼서 정말 부족하면 안 되는데요. 사실 이런 비타민 B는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게 되면 음식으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데 왜 우리는 영양제를 복용할까요? 자, 우선 현대인의 식단은요 외식이 많고 인스턴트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갓생 살잖아요. 그래서 배달 음식도 많이 먹고 편의점 도시락도 먹어야 되고요. 냉동식품 없이는 엄마들이 삶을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이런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면은요 비타민 B의 흡수들이 적어지게 되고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힘들어요, 피곤해요, 이런 것들이 비타민 B를 많이 부족하게 만들기 때문에 비타민 B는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비타민 B는요 1, 2, 3, 5, 6, 7, 9, 12 요렇게 8종류는 꼭 좀 챙겨서 먹어야 합니다. 각종 이런 비타민들이 부족했을 때는요 정말 이렇게 다양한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고함량 비타민 D를 챙겨 드셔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임팩타민 시그니처입니다. 기존 임팩타민 라인과 뭐가 다르냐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는 활성형 비타민이 듬뿍 듬뿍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활성형 이게 뭐지? 자, 활성형은 제가 몇 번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Ready to use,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비타민입니다. 우리가 비타민제를 먹으면요 우리 몸에서 여러 단계를 거쳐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는데요. 이 임팩타민 시그니처는 이렇게 바로 바꾸지 않아도 되는 활성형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비타민 B1 만 활성형이었다고 하면 이 활성형을 좀 다양하게 구성을 해놓은 것이 이 임팩타민 시그니처입니다. 비타민 B1 같은 경우에는 아로나민 시리즈들은 푸르설티아민의 형태로 들어가 있었고 임팩타민은 베폰티아민 형태로 들어가 있었는데요. 이 임팩타민 시그니처에는 비스벤티아민이 좀 더 강화돼 있습니다. 벤포티아민은 생체 이용률이 좀 높아서 육체 피로를 해결해 준다라고 하면 비스벤티아민은 BBB 라는 것을 통과해서 뇌 피로를 개선을 하는데요. 이 BBB가 우리 뇌에서 우리 뇌를 보호하는 장벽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 물질이나 뇌로 통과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먹었을 때 이런 독성 물질이 뇌로 가서 뇌에 해를 끼치는 걸 막는 장벽이 되는데요. 이 장벽이 워낙 쫀쫀하다 보니까 이런 비타민들 중에서도요, 이 뇌 장벽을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비스벤티아민은 이 뇌 장벽을 통과하기 때문에 뇌에 가서 작용을 할 수 있어서 뇌 피로도 개선을 해서 육체 피로와 뇌 피로를 이중으로 개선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비타민 B2도 리보플라빈 butyrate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비타민 B2도 신경에 작용을 하면서 활성형 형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활성형이 아닌 제품보다, 아닌 성분보다 2배 이상 몸에 체류하면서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훨씬 더 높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B6는요, 피리독살 phosphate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요. 원래 이 피리독살은 B6, 피리독신인데요. 피리독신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요, 오히려 신경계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 피리독살 phosphate는 고함량으로 먹는다 하더라도 신경계 문제가 나타날 우려가 없고요. 피리독살 phosphate와 피리독신을 같은 용량을 먹었을 때에는 이 피리독살 phosphate 형태가 무려 10배 이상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부작용도 작고 높은 효과를 가진다면 굳이 마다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비타민 B12는요, 메코발라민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비타민제에는 시아노코발라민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 이 메코발라민 형태도 시아노코발라민보다 훨씬 더 빠른 효과, 높은 효과를 보입니다. 자, 임팩타민 시그니처는요, 활성 비타민이 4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 비타민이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마그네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화가 되어 있어서 저는 두뇌 피로가 좀 심한 분들에게 많이 권해드립니다. 이 아이는요, 8살부터 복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많이 쓰는 분들, 머리도 피곤하고 육체도 같이 피곤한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저는 권해드리고요. 신경 비타민인 B12가 조금 활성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경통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많이 권해드립니다. 자, 그런데 임팩타민 라인이 너무 많잖아요. 자, 가장 기본은 임팩타민 프리미엄입니다. 임팩타민 프리미엄은 영양제 스타트? 내가 처음 영양제를 시작해요 라고 했을 때 임팩타민 프리미엄을 시작해 볼 수 있고요. 알사이드도 작고 목 넘김도 없고 먹었을 때 뭔가 위장장애라든지 속에서 울렁거려요, 약냄새가 와요, 이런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시작해 본다라고 했을 때 임팩타민 프리미엄 선택하시면 되고요.
임팩타민 파워 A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 타겟인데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베타카로틴이 들어가 있으면서 콜린과 이노시톨이 들어가 있는데 이 콜린과 이노시톨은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공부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그래서 뇌영양제를 별도로 챙겨주기는 괜히 뭔가 이거는 치매가 걱정되는 사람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되실 때 이렇게 콜린 이노시톨이 강화된 임팩타민 파워 A 플러스 사용해 보시면 좋고요. 임팩타민의 원스도 있습니다. 임팩타민 원스 같은 경우에는요, 좀 진하게 들어있죠. 그래서 비타민 함량이 100 정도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30, 40대 삶의 무게를 지고 가는 가장들에게 저는 많이 권하고요. 육체 피로가 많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C라든지 셀레늄, 비타민 E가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에게 임팩타민 원스 많이 권해드립니다. 자, 임팩타민 케어도 나오죠. 얘 같은 경우는 저는 중장년층 만성질환자들한테 많이 권해드리는데요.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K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이 있을 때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좀 낮춰줄 수 있는 비타민 6, 9, 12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또 당연히 비타민 C라든지 셀레늄 같은 항산화 물질도 들어가 있고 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크롬까지 들어있으니까 나는 만성질환이 있어요, 중장년층이에요 하면 임팩타민 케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팩타민 시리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영양제 시작을 한다, 처음 먹어본다 라면 임팩타민 프리미엄, 청소년은 임팩타민 파워 A+, 그 다음에 30, 40대 갓생을 살고 있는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 육체 피로가 심한 분들은 임팩타민 원스, 중장년층이라든지 만성질환이 있다라고 하시면 임팩타민 케어 드시면 되고요. 두뇌 피로가 많으신 분들, 좀 좋은 거, 빠른 효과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임팩타민 시그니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도 임팩타민에 대한 궁금증 많이 해결이 되셨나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